사탄들한테 그걸 안 돼.
불지옥에 떨어져라 막 이런 거 아니야?
어?
시간이 되지 않나.
의사 선생님.
유튜브 코리아 대표 홍석천?
홍석천?
어, 펭수? <laughs> 펭수가 있는데.
누구 올 거예요. 누구 오면 와서 앉을 거니까.
네. 아, 누가 와요?
네, 누구 올 거니까.
누구 남자예요?
그러면 네?
남자?
남자는 그만.
아, 나 잠깐 너밖에 난 너밖에 없는 거 알지?
네 분 다 남자여도 남자 남자인 게 상관 좋은 거네.
왜요?
아니, 그런가?
레즈비언 분이 있었으면 관심 없잖아요.
근데 약간 여성 쪽에 더 관심 있는 분, 그죠?
네.
음.
아, 어쨌든 누가 올 건데 뭐 하는 양반인가 어떤 양반인가 이런 거 좀 게스 추측 좀 해주시고.
야, 양반이야.
아, 저희가 맞추는 거예요? <laughs> 연말 깜짝 공연 막 이러 와우! 이렇게 갑자기 훌렁훌렁.
아니 그렇게, 그렇게 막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냥 궁금해할 만한 것들을 뭐 얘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이 되지 않나.
어? 의사 선생님.
본인에게만 <laughs> 그런 거는 궁금한 것 같은데
의사 맞아요?
유튜브 코리아 대표.
아니야, 그래도 지금 우리가 퀴어이기 때문에.
그 정도 클래스는.
퀴어?
홍석천?
홍석천? 맞나 봐. 눈동자 흔들린다.
홍석천 씨가 오면 좋아요?
네.
저 홍석천님 가게에서 일했었거든요.
어...
마이오.
마이용.
어, 진짜요?
네. 아니요, 바로 그만뒀어요.
그럼 실제로 봤어요?
<laughs> 아, 뵙고 뭐 얘기했던 적은 없고 그냥 이렇게 손인사? 이렇게.
왜 그만뒀어요?
음.
그냥 저는 더 행복한 삶을 찾아서. <laughs>
연예인은 아니에요.
아,
음.
뭔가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계신 그런 분인가? 그 한 분야에?
참 우리 대표님 타이밍 못 맞춰 빨리빨리 들어가.
사람이죠?
펭수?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어, 펭수? <laughs> 펭수가 있는데.
펭수는 연예인인데 거의.
어, 그쵸. 뭐, 누구지, 그럼? 연예인 아니면 누구야?
어, 유튜버 아니야?
유튜버?
아니, 여기 지금 유, 유튜버 계신데. 여기도 유튜버야.
퀴어 중에 한 분 아니실까?
우리 다 유튜버야, 네 명 다.
유명인이죠. 저 정도.
네.
아닌가? <laughs> 퀴어 중에서. 그럼 누구지?
상관없어요? 네.
뭔가 막 심리 어루만져 주시는 그런 분
네. 아, 그리고 너무 주지 마요.
그런 분?
아닐까?
네. 그냥 올려드려주세요.
어, 심리 심리 상담 아니면
그럼 네.
어, 나 너무 기대돼요.
정신과 의사 선생님 아니면
갑자기.
어, 약간 전문적인.
아니면 퀴어 중에 한 명?
종교인 아니에요, 종교인? 기독교. 기독교인?
사탄들한테 그걸 안 돼.
<laughs> 불지옥에 떨어져라 막 이런 거 아니야?
아, 그건 고민 중이야. 목사님이랑 한번 대담을 해보는 건 어떨까.
안 돼요.
아.
아니, 싸우지 않고.
근데 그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아니, 싸움을 걸었을 것 같은데.
아니, 고민해봤어요. 목사님 한 분, 스님 한 분 모셔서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것 같아요.
두 분이서 싸움 나실 것 같은데. 우리는 그냥 가만히.
우리가 방청객 하면 되네.
어,
누구예요?
너무 궁금하다.
직업이? 직업이 특이한 분이에요?
우리가 알, 이렇게 딱 보고 알아맞추는 거예요?
어, 앉아서 그냥 뭐, 어,
대화하면서
근데 바로 말씀해 주시면 되니까.
막 질문해도 돼요?
음, 아니 금방 금방 공개할 거예요. 대표님 눈치 없이 바로바로 안 올려주니까 그냥 이런 토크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괜히 더 궁금해진다.
그러니까 너무 기대된다 지금.
이렇게 오셨는데 아.
요즘에 가장 큰 관심 분야는 뭐예요? 각자.
돈?
저는 돈?
돈, 이안 오빠?
돈? 음,
뭐예요? 다들?
너는? 나는 뭐 몰라 글쎄. 게임? 귀농?
귀농?
아 그냥 왠지 제가 어제 이제 조부모 상이 있어가지고 내려갔다 왔거든요.
오, 나도. 나도야.
아,
그래서 이제 시골 옛날에 갔던 거 막 추억도 있고 하면서 귀농하면 참 좋겠다. 집값도 싸고 그런 생각했어.
어, 어머, 오셨다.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옷 살짝 벗어도 되나요?
예, 들어오셔서.
아, 네.
그리고 런웨이 한번 하셔야 되니까 한 바퀴 핑 돌아주시고.
아, 아, 그래요? <laughs> 그렇게 뭐.
예, 한 바퀴 도시고. 예, 돌아요.
정말요?
예.
이렇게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빨간 의자에 앉아주세요.
어, 다들 선남선녀분들이 앉아 계셔가지고 제가 참.
가실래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연 어떤 분일까요?
반갑습니다.
어, 상담사분.
그 아니 내가 보니까 지금 땅을 갖고 계신 게 많은 부동산 쪽에 되게 거물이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여기 불이 이거 꽂고 이렇게 지금 하신 거 보니까 스카프에
제가
음,
땅을 좋아합니다, 제가.
어떤 분 같아요?
말하는 직업이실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음, 혹시 촉이 엄청 좋으신 편인가 봐요.
저요?
네.
아, 그렇진 않, 모르겠어. <laughs>
어떤 것 같아요?
저요?
네.
약간 상담 이런 거 하시나?
아, 근데 진짜 목소리가 되게 그게 그런 목소리를 지니신 것 같아요.
공적인 목소리야 되게.
어.
타로 카드?
어?
사주?
동사무소 혹시 보니?
돈.
동성수. 자, 본인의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아, 저는 너무 잘 보셨어요. 상담하는 사람이고요. 네, 강의도 하고 그래요.
아.
<laughs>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끝이에요? 뭐 하시는 분인지 말씀해 주세요.
아, 저는 음, 지치고 힘든 마음을 위로하고 그리고 희망을 많이 주는 말 그대로 카운셀러거든요.
오늘 뭐 하러 오셨는지.
그래서 이제 명리학, 사주 명리학
음.
어.
아.
가르치고 그다음에 상담하는 사람이에요. 네.
어.
<laughs>
여러분들의 사주를,
사주요? 어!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어떤
아, 그
커플 사주 이런 거 볼 수 있겠다.
근데 퀴어 사주가 퀴어가 속해 있지 않다면서요?
네.
게이나 뭐 이런.
있어요.
있어요?
네, 그럼요. 실제로 저도 그 이제 저는 여기에 오면서 그러니까 여러 선생님들 정보는 살짝만 듣고 왔거든요.
네. 네.
근데 저도 그런 분들 상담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아.
평소에 가지고 있던 궁금증을 오늘 대방출하십시오.
네. 아니, 예, 저희가 원래 사주를 둘이 가, 보러 간 적이 있거든요.
네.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커플이라고 커플이거든요, 저희가. 예.
게이라고 말 안 하고 그냥 갔는데.
어, 말 안 하고 그냥 각자 봤어요. 근데 오늘 제대로 이렇게 볼 수 있게 돼서 기대된다.
아,
개인의 사주를 본 거예요, 그때는?
예, 개인으로 이렇게.
음, 사주 본 적 있어요?
네. 저기 한 세 번?
어,
세네 번?
그 운세 이런 것도 되는 건가요?
어, 그럼요.
어, 새해 운세도 물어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신년 운세도 되고 뭐 이렇게 애정운, 사업운, 뭐 건강까지 뭐 이제 사주 안에 사실 모든 게 다 들어있거든요.
오케이. 그 성소수자 분들도의 사주와 스트레이트, 그러니까 이성애자들의 사주가 뭐 다른 게 있어요?
네. 네, 있습니다.
어.
뭐가요? 어떤 게 달라요?
음, 제가 이제 저도 제 주변에 성소수자분들이 몇 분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아주 제일 먼저 접했던 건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우리 아는 언니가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늘상 많이 있어요. 주변에. 주변에 많이 있는데, 이제 제가 상담한 케이스 중에 한 분은, 그분은 사주에서는 불이, 불이 정신, 눈, 심장에 해당하거든요. 그러면 그 불이 너무 많거나 또는 불이 없거나 또, 어, 사주에서 우리 그 생식기를 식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생식기 기능이 살짝 귀문관살이신 분들은, 어, 나하고 똑같지 않고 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음, 근데 그분들이 정신, 눈, 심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아까 불이. 그러니까 우울증도 심하시고 정신적으로 좀 힘들어 하시는 분도 많죠. 근데 저는 그렇게 봐요. 사람은 남자, 여자도 있고 그 다음에 나하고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세계에. 그런 분들 중에서 어, 장애가 있는 불구자들, 눈이 안 보인다거나 뭐 예를 들어서 말을 못한다거나 또는 뭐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사회에서는 괜찮게 보는데 나하고 생각이 다르다고 그래서 아까도 나하고 안 맞는 것처럼 이상하게 보는 성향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상담하는 사람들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음.
음. 그래야지 사실 상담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음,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빨간색을 조금 주로 이용을 해라. 색깔을 밝은 계통으로 입고, 왜냐면 우울증으로 이제 정점으로 접어들면 은둔형으로 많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내가 아프면 아프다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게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여행도 다니시고, 그리고 이제 좀 생각 자체가, 생각 자체를 좀 밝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상담을 하시는 분이니까 뭐 그 고민을 하는 친구들도 사주를 보러 와요?
네. 어, 그럼요.
그러면 어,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줘요?
음, 일단, 일단, 아마 사람들이 그 뭐 피디님이나 감독님들도 아마 그러실 거예요. 어렸을 때 한때 그냥 동네 형이나 언니 중에 약간 나하고 다른 사람이 되게 좋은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정신적으로 다 성숙이 안 됐을 때는 어, 본인이 잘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착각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제 생각인데, 그랬을 때 주변 사람들한테 상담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병원에 가서 상담도 해보고, 특히 저는 뭐든지 아프면 부모님들한테 먼저 얘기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일 먼저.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아프면 가족들한테 제일 나중에 얘기해. 걱정할까봐. 그죠? 힘들어할까봐. 근데 사실은 부모님들은 그걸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내 아들, 딸들이 아프면 아프다고 저한테 먼저 얘기해 주는 걸 되게 고마워해요. 근데 우리 엄마 아빠가 걱정할까봐 얘기를 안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는 청소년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 몇 년 전에 상담했던 손님 중에 그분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여성분이 오셨는데 너무 예뻤는데 보이시시하게 하고 왔어요. 보이시하게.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알 것 같아, 그분이.
음.
근데 사주를 보니까 어, 불이 없어, 사주에. 그래서 제가 첫 마디가 그랬죠. 혹시 남자를 안 좋아하시나요?
그분은 사주에서 남자가 불이었거든요. 그 남자 안 좋아하시나요? 그랬더니 네, 여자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몇 번을 상담을 했고 그분하고 상담 전화도 여러 번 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주어진 환경 속에서 그냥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면 되지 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또 그분의 개인적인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또 너무 저만 <laughs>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선생님들이 얘기를 좀 해주셔야지.